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한국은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이 만나는 지정학적으로 반도적인 특징으로 기회주의가 득세하는 정치사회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변혁기에는 일상에 충실한 국민들은 일상에 매몰되어 있을 뿐이기 때문에 그 변혁시대를 감당할 만한 여력도 없고 지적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능력을 보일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우리 일반 국민들이 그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쉽게 말하면 목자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양떼들이니까 그들의 어떠한 선택, 정치적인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변이 일어난 지금은 기회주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그 지도층들은 자신들의 출세라든가 혹은 가문의 흥망성쇠를 위해서 굉장히 조심하면서 권력의 향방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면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 지도자들이 이래 눈치만 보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우왕좌왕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은 비상계엄령, 윤석열 대통령의 공격인 비상계엄령, 그리고 거기에 받아치기를 한 그 공산 파쇼들의 탄핵 소추, 이 두 가지 상황이 굉장히 예민하게 지금 부딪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사회 지도층들이 더욱더 기회주의적이 되고 그 주변에 몰려드는 사람들조차 모두 기회주의가 됐으니까 이 지금 한국은 기회주의가 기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그런 기회주의적인 중심에 서 있는 것이 헌법재판소가 지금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탄핵 심판을 해야 될 헌법재판소가 자신들의 책무인 법적인 그 어떠한 정상적인 절차와 국민들의 뜻이 반영된 정치적인 선택을 고려한 정정당당한 심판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정치적인 미래 혹은 가문의 흥망성쇠를 머리에 두고 공적 기준이 아니라 사적인 편향에 의해서 심판을 하려고 하는 그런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겁니다. 만약에 탄핵을 임용하든지 혹은 귀에 기각하겠다라는 이런 입장에 있어가지고 헌법과 법에 따라 자신의 양심에 따라서 심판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야, 지금 이걸 심판하다가는 국민들에게 맞아 죽지 않겠는가. 그래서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의 전체적인 지금 언론을 흐름을 지켜보면 처음에는 인용을 거의 결정했다가 지금 어떻게 됐는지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기울고 있다. 이런 변화에 의해 가지고 이 국민들이 지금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 변화에 어느 것이 옳은가 모르니까 이들의 선택에 그 지금 현재 눈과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이놈들은 어느 것이 좋은가, 하루는 이랬다 하루는 저랬다, 이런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음으로써 이 사회가 굉장히 소모적이고 혼란스럽고 국민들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눈치 보기가 점점 심해지니까 국민들이 아, 이놈들이 그 어떤 공정성이나 법률적인 정당성 없이 그 자기들이 편리한 대로 그 탄핵 심판을 선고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불안한 마음이라든가 저항정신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거나 불시에 선고를 하고 도망을 가버리려고 하는 쥐새끼 같은 이런 행동을 보이고 있다고 하면서 이 헌법재판소를 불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떤 탄핵의 심판이 내려지더라도 이 사회는 큰 갈등과 혼란 속에 빠져들고, 그리고 정치권의 그 배반입니다. 특히 자유우파, 소수파인 국민의힘당 내부의 그 배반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심각합니다. 전 당대표였던 한동훈, 현재 비상대책위원장이었던 권영세, 그리고 원내대표인 권성동 등등의 지도부와 몇몇의 국회의원들은 자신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서 기회주의 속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주의 속성을 눈치챈 자유우파 시민들로부터 비난을 받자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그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우왕좌왕 갈팡질팡하면서 자유우파 시민들의 의사결정을 방해하거나 주저시키거나 혼란에 빠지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 대한 불신, 그리고 자유우파의 정치적 대변인인 국민의힘 당 지도부의 갈팡질팡이 이 국민들까지 기회주의적으로 만들어서 이 사회가 출렁출렁하는 겁니다. 중심이 딱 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의 부류가, 부류가 뭐냐면 예전에는 레거시 미디어라 하잖아요. 전통적으로 언론을, 국민들의 여론을 주도해 나가던 그 기성의 언론들이 지금 편파성에 의해서 국민들의 계몽 그리고 편파성에 대해서 의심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자 새롭게 등장한 세력이 그 유튜브라든가 혹은 이 유튜브의 대대적인 영향력을 가진 인플루언서들이 그 스피커로서 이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쉽게 말하면 레거시 미디어를 대변한 그 새로운 언론 매체로서 등장한 세력들이 기회주의적으로 행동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영향력을 과대평가시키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인사다, 인사가 조선일보 기자 출신인 조갑제, 그리고 한국경제신문에 주필을 한 정규재 등등을 그 거론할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조갑제라든가 정규재는 보수주의자들의 자유우파 세력들의 스피커로서 그 논리 정연하고 다양한 정보를 취합해서 이 자유우파들을 이끌어왔습니다. 이런 영향력을 그 바탕으로 공산좌파로 전향을 한 겁니다. 공산좌파로 전향했다라기보다는 이재명의 일 인에게 충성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들의 배신이라든가 그들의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 자유우파들이 너무 신뢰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무 영향이 없다 이겁니다. 단지 그 세력 균형론으로 놓고 볼 때 우리나라는 자유우파와 공산좌파의 지분은 늘상 오십 대 오십이에요. 여론조사에 따라서 오십일 대 사십구일 수도 있고 또 그게 자꾸 바뀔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통령 선거는 그 선거 뚜껑을 열기 전에는 잘 알 수가 없어요. 미리 큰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체로 백만 표 안팎의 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양당제라고 하는 것은 적대적 공생관계예요. 이쪽이 잘하면 이쪽도 따라서 지지율이 높아집니다. 왜? 이쪽의 지지율이 높아지면 이쪽에서 위기를 가지기 때문에 이쪽이 망가지면 이쪽도 느슨해져 가지고 같이 지지율이 낮아집니다. 쉽게 말하면 적대적 공생관계다. 이 사람이 없으면은, 자유우파가 없으면은 공산좌파도 지지율이 떨어지고, 또 공산좌파가 지지율이 올라가면 자유우파도 위기감을 느껴서 그 결집하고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국의 국민들의 총량을 백이라 놓고 볼 때 자유우파 오십, 공산좌파 오십이라고 할 때 두 사람이 빠져나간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사십팔이 되고 여기는 오십이가 되잖아요. 약 사 퍼센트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을 일 퍼센트라 가정해가지고 수치로 우리가 놓고 좀 우리가 객관적으로 비교하기 쉽게 이야기하면 그동안에 보수파를 대표하던 자유우파를 대표하던 조갑제 정규재가 이재명에게 개인적으로 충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재명을 두둔하게 된다 하면 두 사람이 건너갔지만은 네 사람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 사십팔이고 이 두 사람이 보태지니까 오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세력 균형에 있어 가지고 두 사람이 다른 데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그 사람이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현재 북두시민혁명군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헌법재판소가 기회주의적이고 자유우파 정치 그 단체인 국민의힘당 지도부가 우왕좌왕하고 기회주의적이고 또 자유우파의 인플루언서들의 그 어떤 전향 혹은 자신의 이익이라든가 미래의 출세를 위한 이재명에 대한 충성, 이런 세 가지 점이 굉장히 이 자유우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다. 혹은 중도파들을 굉장히 혼돈에 빠지게 하고 있다. 이런 점을 지적하면서 지금은 기회주의 시대다. 이렇게 규정을 한 겁니다.
그런데 쉽게 말하면 인플루언서들의 이 전향 혹은 이재명에 대한 충성맹세가 그 두 사람에게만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 인플루언서로서 그 세력이라든가 그 진영에 부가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할 때 그 영향은 높아질 수 있다. 이런 점이 자유우파 시민들이 고민하는 부분이지만 선거 때라든가 이럴 때는 그런 영향이 나타나지만 지금 현재는 그런 기회주의적인 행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큰 영향을 그 입지 않고 있다. 혹은 큰 영향이 없다. 이런 점을 북두시민혁명군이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즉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은 이재명과 윤석열이 누가 옳으냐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두 사람이 모두, 두 진영이 모두 자기 할 말이 있는 거예요. 탄핵 지금 현재 봐봐라. 여덟 명이 다 팔 대 영으로 기각되었다. 그러니 이런 국무위원회에 대한 탄핵 때문에 비상사태로 생각해가지고 비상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또 공산좌파들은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이 비상사태냐? 두 사람 다 할 말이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 할 말이 있는 것과 동시에 북두시민혁명군이 분석할 적에는 지금 이 현재 정변은 대통령의 권력과 의회 독재 권력이 권력 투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지만은 그 내면에는 사십여 년을 장기 집권해온 팔십칠 체제, 그리고 팔십칠 체제의 주역인 오팔육 세대를 몰아내야 한다는 시대를, 시대의 변화를 요구하는 변혁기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변화에 그 의지를 보이고 있고 또 지지를 확고하게 하고 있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이 생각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지금 시대의 변혁기다. 윤석열이가 잘했고 이재명이가 잘했고 이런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시대의 변화에 있어서 국민들은 변화와 개혁을 요구한다, 요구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북두시민혁명군이 주장하면서 기회주의자들의 행태에, 그 기회주의자들의 행태가 그 국민들에게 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다. 어떠한 사람이 예를 들면은 유명한 영화배우가 자살을 하면은 그 자살률이 늘어난다 하잖아요. 그게 인플루언서의 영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조갑제라든가 그 정규재의 이재명에 대한 충성, 이것이 큰 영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 왜? 이재명이가 좋고 나쁘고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지금은 오팔육을 몰아내야 된다는 시대 정신이 작동하고 있다. 그러므로 변화와 개혁이라는 의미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것은 에스엔에스상의 게시판이나 그 댓글들을 이렇게 분석하고 또 이렇게 파악을 해보면은 큰 영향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므로 자유우파 세력들은 이런 과도기와 변혁기일수록 이 국가를 개혁하고 바로 세워야 한다는 이런 그 일에 대해서, 의지에 대해서 더욱 확신을 갖고 그 실천 의지를 표현하기 위, 표현하기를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확고부동한 이 개혁 의지를 표현해야 된다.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더욱 강력하게 해나가야 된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과거 한국 역사의 가장 아픈 역사인 구한말 그 개항의 시기에 봉건성을 지키려고 하던 수구파에게 그 패망한 그 개혁 세력, 그 개혁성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성찰을 해야 합니다. 지금 제사 차 산업혁명이 이루어지면서 또 다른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자유한국 시민들이 좀 더 적극적이고 주체적으로 이 세계의 변화를 맞이하고 또 개혁해 나가는 그런 실천 의지를 과거의 아픈 역사를 통해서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다져야 한다 이겁니다. 지금 광주의 오일장이 무슨 말입니까? 그리고 이런 세력들이 지지하는 공산 파쇼들의 편을 든다면은 구한말 대원군 시대처럼 또다시 한국은 뼈저린 실패의 역사를 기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유우파 세력들은 개혁에 대한 의지로 기회주의자들을 완전히 짓밟고 미국으로부터 이식되었던, 외부로부터 이식되었던 자유민주주의를 한국에서 자생시킬 수 있는 이번 자유시민혁명을 반드시 성공시켜야 한다. 자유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고 하는 것처럼 자유시민혁명을 통하지 않은 자유민주주의는 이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아직 우리 지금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자생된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몸으로 체득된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외부에서 이식된 그 흉내만 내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것을 자각해서 우리 자유시민들은 좀 더 용감하게 지금 기회주의적이면서 어디로 복고로 돌아갈까, 수구로 돌아갈지 모르는 이런 한국의 역사를 거부하고 그 제사 차 산업, 제사 차 산업혁명, 인류의 새로운 대전환기에 실천적이고 주체적으로 개혁할 수 있도록 모두 투쟁하고 또 힘을 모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 자유시민들은 지도층이라든가 혹은 헌법재판소의 기회주의적인 속성을 뻔하게 바라만 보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기회주의적인 속성을 깨트리는 자유시민혁명을 성공해야 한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